자, 503번 보겠습니다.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n이랑 n이랑 4. 자, 우리 2차 방정식 근등을 주면 제일 많이 쓰는 거는 합이랑 곱이랑 쓰는 게 제일 편하죠. 두 근의 합하면 n 플러스 4가 되고, 자, 우리 두 근의 합에 구하는 공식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을 구하는 공식 a분의 c 있었죠. 이거 쓰는 거죠. 그래서 얘가 a, 얘가 b, 얘가 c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의 2m 마이너스 3이 되겠고, 이렇게 사라진다, 그치? 그래서 정리하면 m 마이너스 2m은 요거 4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7, 저게 첫 번째 식. 두 번째 두 근의 곱, 근 두 개 곱하면 얘가 뭐가 돼? 4n이 되겠죠. 그러면 4n은 뭐야? a분의 c니까 1분의 m. 그래서 m은 4n이다. 이렇게. 자, m이 4n이니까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n 마이너스 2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8n이 7이다. 아, 얘가 마이너스 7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7n은 마이너스 7이니까 n은 1이다. 그치? 여기다 넣으면 되겠네. n은 1이면 m은 4가 된다. 구하라는 건 m에서 n을 빼라 그랬어. 그러면 4 빼기 1이니까 최종 결론은 3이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504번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k-1이 되도록 하는, 자, 우리 한 근이 하나밖에 없어. 우리 2차 방정식에서 뭐 2차 방정식이든 몇 차 방정식이든 어쨌든 근을 주면 뭐 할 수 있어? 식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죠. 근이란 말은 x의 값이니까 x에다가 k-1을 대입하자는 거죠. 그럼 2에다가 k-1의 제곱이고 얘가 k 플러스 1에다 x에 넣었으니까 x에 k-1 넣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뒤에는 마이너스 k 플러스 3은 0이다. 자, 정리하면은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이 되고, 자, 이거 괄호 푸는데 앞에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괄호를 전개를 할 때는 괄호를 완전히 풀지는 말고 괄호 해주고 전개해줍니다. 왜 그러냐면은 앞에 있는 마이너스도 역시 분배 법칙을 해야 되는데 이게 괄호가 없으면은 보통 많이 그냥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많이 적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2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2가 되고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1이 되고 마이너스 k 플러스 3은 0이 되고, 자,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5k 플러스 6은 0이 된다. 그래서 계산하면 k 마이너스 2, k 마이너스 3이 0이 되니까 k의 값은 2가 되거나 또는 3이 되고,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어. 두 근의 합이니까 둘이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결론은 5 이렇게 되겠죠.
자, 505번 2차 방정식. 자, 중요한 말입니다. 2차 방정식이란 말이 왜 중요하냐? 2차 방정식인데 제곱 앞에 문자가 있어. 그럼 얘가 0이 되면 2차가 된다는 거죠. 얘가 0이 돼버리면 x제곱이 사라지니까 2차가 안 되니까, 아, 2차 방정식이란 말은 첫 번째 k-3이 0이 되면 안 돼. 그래서 k가 뭐가 아니어야 돼? 3이 아니라는 말이 들어간다. 얘가 첫 번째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 얘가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자, 뭐뭐의 값에 관계없이 뭐야? 항등식. 아, k에 대한 항등식이다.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항등식. 항상 무슨 값을 가진다? 근 x는 마이너스 1을 가진다. 아, 근을 줬으니까 우리 뭐 하자? 대입하자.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자. 자, 처음에 마이너스 1을 제곱하면 1이니까 얘는 곱하면 이렇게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1 넣었으니까 얘는 플러스 a가 되고, 여기 전개해 줄게요. 전개하니까 bk고 얘가 2b가 된다. 자, 중요한 말, k에 대한 항등식. 항등식이란 말은 그 문자로 우리가 묶었었죠. 그쵸? K로 묶어내니까 앞에는 1이 남고 b가 남고 k가 되고, 뒤에는 마이너스 3 플러스 a 플러스 2b가 0이다. 자, 그 다음에 k로 묶은 다음에 우리 k인데 항등식. 어떤 k 값이 오더라도 항상 성립해야 되니까 이 앞이 뭐가 되게 만든다? 0이 되게 만든다. 그럼 앞이 0이니까 뒤에도 자연스럽게 0이 된다. 요렇게 하는 게 항등식이었죠. 만약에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 안 되는 사람은 앞에 항등식 파트 다시 가서 조금 더 공부하고 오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 1 플러스 b가 0이 돼야 돼. 즉 b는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3 플러스 a 플러스 2b도 0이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 3 플러스 a고 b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2가 되고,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5니까 넘어가면 아, a는 5가 된다. 그래서 a가 5가 되고요. b는 마이너스 1이 되고 ab의 값을 구하랍니다. 둘이 곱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5가 된다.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506번. 어떤 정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2cm만큼 늘리고 세로를 3cm만큼 줄인대. 자, 어떤 정사각형이야. 그럼 정사각형 모르니까 한 변을 x, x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2cm만큼 늘렸으니까 플러스 2가 되고 3cm만큼 줄였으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줄여서 만든 직사각형 넓이가 36이라. 아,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둘이 곱했고 걔가 36이다 이렇게. 자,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은 36이 되고 넘어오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2가 0이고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7, x 플러스 6은 0이 되니까 아, x는 얼마? 7 하고 마이너스 6인데 x가 길이니까 음수가 될 수는 없겠죠. 그래서 x는 7이다. 자, 구하라는 거 처음 정사각형의 넓이. 우리 처음 정사각형 뭐라 했어?
가로 x, 세로 x라 놨으니까 아, 7, 7이란 뜻이죠. 그럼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7, 7에 49다. 뭐 단위까지 써주면 제곱센티미터 이렇게까지 하면 되겠죠. 자, 507번. 어떤 사다리꼴의 윗변의 길이와 높이는 같고 아랫변의 길이는 윗변의 길이보다 3cm 더 길 때 뭐 윗변, 자, 해봅시다. 그림을 사다리꼴 그려. 윗변 몰라 x 누구랑 윗변이랑 높이가 같아요. 그럼 높이 여기서 여기까지다, 그치? 얘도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아랫변은 윗변보다 3이 더 길어. 그럼 얘는 x 플러스 3 이렇게 되겠네. 됐죠? 자, 이 사다리꼴의 넓이, 사다리꼴의 넓이 모르는 사람들 좀 있더라고. 뭡니까? 사다리꼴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얘가 사다리꼴의 넓이다. 자, 이참에 모르는 사람들 빨리 외워야 되겠죠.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을 했더니 그게 넓이가 얼마? 45가 됐다. 됐죠? 자, 안에 거 정리하면 2x 플러스 3이 되고요. 곱하기 뒤에 거 그냥 곱할게. 2분의 x가 되고 얘가 45가 된다. 자, 분배 법칙 해주면 x제곱이 되고 얘는 2분의 3x가 되고 넘길게. 마이너스 45는 0이고 분모 2가 불편하니까 전체 다 2를 곱하면 좋겠죠. 그러면 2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90은 0이 되고 인수분해하라. 어떻게 해야 될까요? 90은 3, 3은 9, 32, 5가 되고 앞에 2가 있네. 어떻게 갈까요? 어떻게 갈까요? 15. 자, 15랑 6이 되고요. 여기다 2가 되고 1이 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줘버리면 곱하면 마이너스 90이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2, 이렇게 하면 15 더하면 플러스 3 됐네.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네. 자, 이걸 계산을 해주면 2x 플러스 15가 되고요. x 마이너스 6은 0이 돼. 그래서 x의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5가 되거나 또는 6이 된다. 자, 근데 길이는 음수는 없으니까 이건 아니다. 그치? 그럼 일단 x가 6이란 걸 찾았어. 그래서 마지막 구하라는 건 윗변의 길이, 윗변의 길이 뭐야? 우리 x라고 뒀죠. 그래서 x가 6이었으니까 정답은 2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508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의 2배. 자, 가로가 세로 2배. 가로가 얘가 세로 2배니까 우리는 세로를 x라고 놓읍시다. 그럼 가로는 2배니까 2x라고 하면 되겠죠.
자, 이 종이의 네 모퉁이에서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을 잘라냈어. 잘라내고 직육면체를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직육면체의 모양이 나오겠고, 자, 좀 만들어 보면은 밑변은 여기가 밑변의 가로가 되겠죠. 자, 2x에서 여기가 1cm, 여기도 1cm 잘랐으니까 빼기 2가 되고, 세로는 x에서 여기도 1cm, 여기도 1cm, 2cm 뺐으니까 x-2가 되겠죠. 그래서 그림을 좀 적어보면은 여기가 2x-2가 되겠고, 여기가 x-2가 되겠고, 높이는 누가 여기 세워졌으니까 얘가 높이겠죠. 얘가. 그래서 높이는 1이다. 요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때 뭐가? 부피가 40이랍니다. 자, 부피 어떻게 구하자? 자, 기둥의 부피는 항상 간단합니다. 밑넓이 곱하기 높이야. 얘는 밑넓이가 직사각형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그래서 가로, 세로, 높이를 다 곱한 게 부피다. 이렇게 되겠죠. 전개해주면 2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x 플러스 4 넘길게요. 항상 2차 방정식은 는 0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고, 정리하면 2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36은 0이 되고, 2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8은 0이 되겠고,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6, x 플러스 3이 0이 돼서 x는 6이랑 마이너스 3인데 음수는 없다, 그치? 그래서 양수만 있으니까 x는 6이다. 자, 이때 처음 종이에 뭐를 구하라? 가로 길이. 가로 뭐였어 우리? 가로 2x였다, 그치? 자, x가 6이었으니까 2x는 2배니까 얼마? 12. 얘가 가로의 길이가 되겠다. 자, 509번. 상점에서 어떤 물건을 샀습니다. 물건을 샀더니 X% 이상한 후 다시 X%를 인하했대. 처음 가격보다 9% 낮아졌다. 자, 해봅시다. 어떤 상점에서 처음에 물건이 있었어. 그 물건의 가격을 지금은 모르니까 그냥 우리가 A라고 한번 해볼게. A에서 X% 인상을 했대. 그럼 A라는 가격이 있겠고 인상이니까 더하기겠죠. 얼마? A의 X%. 자, X%, 퍼센트는 말은 우리는 X%는 우리 소수로 분수로 바꾸면 100분의 X가 되고요. 원래 가격 대비 이만큼이니까 비율이니까 우리 곱하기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얘가 물건 가격이고 A로 묶어내면 1 더하기 100분의 X. 얘가 지금 물건 인상한 가격이죠. 처음에 인상을 했어. 올렸어, 가격을. 올렸는데 잘 안 팔렸나 봐. 그래서 뭘 다시 X% 인하했어. 어떤 걸 기준으로? 얘가 지금 현재 물건 가격이니까 이걸 기준이야. 이걸 기준이니까 A에 1 더하기 100분의 X를 기준해서 여기서 뺐어. 얼마만큼? 이 가격의 X%만큼. 이해되죠? 이 가격의 X%니까 똑같이 여기다가 100분의 X 곱하기 얼마? 역시 100분의 X, X%니까.
됐죠? 자, 헷갈리지만 천천히 원리를 잘 따져보면 돼요. 그러면 얘랑 얘랑 공통이니까 묶어내면 A에 1 플러스 100분의 X로 묶었어. 남는 거는 앞에는 1이 남았고 뒤에는 100분의 X가 남았으니까 이렇게 됐겠죠. 얘가 현재 물건 가격. 자, 얘네 둘이 합차 계산된다. 그치? 합차 계산되니까 그냥 1 마이너스 얼마? 100의 제곱이니까 만분의 x제곱이라고 할게. 얘가 현재 물건 가격이, 이 가격이 뭐랬어? 처음 가격이 뭐야? A였어. 그치? 그거보다 9% 낮아졌어. 낮았단 말은 빼기 얼마? A에 대한 9%니까 어떻게 A 곱하기 100분의 9가 되겠죠. 그럼 얘는 A 빼기 100분의 9A가 되고 둘이 계산하면 100분의 91A니까 아, 얘가 얼마가 돼? 100분의 91A가 된다. 이 각입니다. 됐어요? 자, 정리합시다. A, A 같으니까 사라졌어. 분모 많이 쓰니까 전체 다 만을 곱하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고 얘는 x 제곱이 되고 얘는 만을 곱했는데 밑에 없어지니까 100이 남겠죠. 그래서 얘는 9100이 되겠죠. 요로 넘기면은 빼면은 900이 되겠고 여기 넘어오면 x제곱이다. x제곱에서 900 되는 건 x는 풀마 30이겠죠. 아, 근데 양수만이니까 x가 양수라 그랬죠. 왜? 문제에서. 그래서 아, x는 30이다 해서 정답은 3번 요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됐죠?